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 명 미만으로 나타났습니다. 약 구백삼십팔만 명으로 인구수가 가장 많은 서울은 약 영 점 육 명에 그쳤습니다. 평균 한 명이 넘는 곳은 세종시가 일 점 일 명으로 유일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매년 하락세를 보이며 최저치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를 넘어 인구 절벽 위기에 직면한 대한민국 정부는 결국 외국인 노동자 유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산업, 농어촌 등에는 외국 인력 유입 규모를 십만 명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일할 사람이 줄어들면 나라의 성장 동력이 떨어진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결혼이나 출산에 대한 세금 지원도 늘어납니다. 직장 어린이집 운영비와 위탁 보육료 지원금에는 세금을 매기지 않습니다. 둘째 자녀에 대한 자녀 세액공제액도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또한 청년들이 자산을 모을 수 있게 만기가 오 년인 청년도약계좌를 삼 년 이상 가입 후 중도에 해지하더라도 세금을 매기지 않습니다. 가족부양으로 어려움이 있는 청년에게는 분기별로 오십만 원씩 일 년에 총 이백만 원의 자기돌봄비를 지원하며 청년 본인의 의료비, 교육비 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늘어나는 혜택 지원을 확인해 보시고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